야, 우리 또 이상우 씨가 우리
아, 너무 잘생겼다.
예. 아니 근데 뭐 해피투게더 촬영을 앞두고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하고 오셨다는 게 뭐 무슨 얘기입니까?
아, 이렇게 좀 말수가 적어서요.
응.
아, 이렇게 좀
예. 말수가 저, 적은 건 아직 모르겠고 말이 상당히 느리시네요.
그리고 되게 짧고요, 짧고.
예, 예, 예.
저기 삼 초 이상 말이 안 나오면 방송사고예요.
예.
삼 초 동안 예, 예.
그건 라디오, 라디오. 그건 라디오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니, 고향이 충청도예요?
아니요, 청량리요.
청량리요. 예, 예, 예.
청량리?
어?
근데 마인드
되게 수줍어 하시나 봐, 얼굴 빨개.
음.
컨트롤이라는 건 이제 긴장이 되니까.
네.
음.
아, 예능 프로그램에 한 번도 출연하신 적이 없어요.
아니, 몇 번 나왔었는데요.
네.
어디, 어디에도 출연하셨습니까?
예.
야심만만.
아.
아. 그때 저기 강호동 씨가 싫어했어요?
말을 많이 안 해가지고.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나가서 말씀 많이 안 하셨어요?
아니, 저는 한다고 했는데.
응.
예.
예.
방송으로 많이 볼 수 없었군요.
이
아니요, 많이 나왔어요.
아우, 기, 기대, 어, 정말 기대하게 만드네요.
사람이 이렇게 되네요.
어, 대답 하나하나가, 어, 너무 금쪽 같은데요?
예. 어, 그냥 이렇게 받아 먹어야겠어요.
예? 어이, 대답 하나하나가 너무 금쪽 같아요.
예, 예.
어, 이거 뭐 참.
예. 어, 아주 그, <laughs> 고로쇠물.
고로쇠물 같아, 고로쇠물. 고로쇠물.
어, 고로쇠 토크 진짜. 예. 자, 이상우 씨 문제. 마지막 마지막 비로. 이상우는 땡으로 술을 담근 적이 있다.
미선, 뱀?
영수 G.
아닙니다.
영수 똥.
아닙니다. 이걸로 술을 담글까 싶어요, 저는.
미선, 돈?
아닙니다.
나영 돌. 아, 알겠다, 나.
맞아, 맞아.
어?
들어본 적 있어요.
정답! 나엘이, 나엘이, 나엘이. 나엘이, 나엘이, 나엘이. 자, 어지러워. 야, 나영 씨 정말 대단하네, 대단해.
이게 출연료보다 이게 더 나오겠어요.
야, 아니, 상우 씨 뭘로 술을 담그는 게 이게 뭐예요?
동네 뒷산이 있는데 올라갔다가 이제 그 정상에 전기를 한번 담아서 술을 한번 담아보면 어떨까라고 이제 한번 담아봤는데 어, 버렸어요, 엄마.
음, 음, 예. 생각이 들었어요.
씻을 거 아니에요.
아니, 다 닦아가지고.
닦아서?
예.
그 마셔는 봤어요?
아니, 못 먹어보고 좀 묵혀놨는데 버렸어요, 얼마 전에.
어, 먹길래 했는데 엄마가 버렸어요.
거기 그냥 술만 붓고 돌 담근 거예요?
음.
하나.
그 꼭, 아니, 꼭대기에 있는 그, 예.
꼭대기 있는 거.
저기 저희 영화에서 상호 씨 정말 정상으로 나옵니다.
해야 돼.
예.
제목이 뭐예요?
음.
상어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어떻게 살아가야
상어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예.
자작곡입니다.
예. 이게 아 이게 조율이 안 된 거네.
아, 그래.
그, 그냥 할게요. 예. 어차피 상관없으니까요.
예, 예. 그래도 좀 줄을 맞추고. 예.
줄 맞추셔도 되는데.
상, 사, 상.
줄 맞추고 하세요.
예, 예, 예.
예.
줄 맞출 줄 몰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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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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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줄을 좀, 줄을 좀 맞춰드릴게요. 예. 줄을 맞, 상우 씨, 줄을 좀 맞춰드릴게요. 예.
진짜 안 맞네.
아, 이 줄이 안 맞네요, 지금.
상어가 상 상어가 가재한테 물렸네. 그래서 죽었네.
너 기타 좀 끊는다. <laughs> 지금 내가 창피하면서 아, 예, 예, 미안합니다.
들어보세요. 아직 하이라이트 부분이 아니에요.
예.
예, 그래요.
도입부니까 지금은.
아니, 다
네, 지금 이제 죽었네. 죽었네. 그래서 건졌네.
아, 지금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노래? 지금 만드시는 거잖아요, 노래.
아니, 아까 팔씨름도 잘한다고 그러고.
그래서 그래서 건졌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아.
건진 다음에.
예? 건졌네.
<laughs>
아까랑 음이 다른데.
<laughs>
아니, 노래 실력도 노래 실력도 뛰어나다고 소개해드렸는데.
아니, 아니
다른 분, 다른 분도 줘보세요. 다른 분도.
예, 아,
예.
아, 엉뚱해라.
어. 코끼리.
어, 첫 드라마 이제 찍을 때인데요.
음.
그때 저, 저녁 촬영이 있어가지고 이제 운동을 끝내고 집으로 가려고 이제 그 신호등을 건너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 찻길로 코끼리 한 마리가 지나가더라고요.
예.
예?
한국에서요?
에이.
어, 우리 집 앞에.
에이, 말도 안 돼!
아니, 코끼리가 어떻게 지나가요?
아니, 누굴 바보라나!
거짓말이죠. 진짜?
아, 진짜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에서?
네, 우리 집, 우리, 우리 집이요, 우리.
태국이 아니고?
동네가 어딘데요?
네?
동네가 어디예요, 이름이?
과천?
구의동이요.
들어볼게요, 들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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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코끼리가 신호등이 빨간불인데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무단횡단까지예요?
그래서 어, 코끼리가 있네, 우리 동네. 그래서 그러고 집을 갔어요.
그냥 갔어요?
네, 맞죠. 코끼리가 지나가네 그러고 이제 집에 들어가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먹으러 이제 집 앞에 나왔는데 차 타고 그 식당 옆에 삼겹살집이 있는데 거기 코끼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아까 그,
코끼리가
아니, 삼겹살집에. 아니, 그거는 진짜.
아니, 아니 코끼리가 회식하냐고. 왜 삼겹살 들어가?
코끼리 삼겹살 먹으러 들어간 거예요?
아니, 코끼리가 그리고 삼겹살을 왜 먹어요?
그건 그건 잘
삼겹살을 코로 구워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근데
보러 봤지요.
그래서 어 코끼리가 삼겹살집에 있네 그러고 전 또 집에 갔어요.
어, 어.
예.
근데 집 앞에 가니까 또 코끼리가 집 앞에 있는 거예요.
예?
어.
상우 씨네 집 앞에?
집 건너편 쪽에 이제 블럭 건너편 블럭이 이제 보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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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앞에 보면은. 그리고 또 이제 저녁에 촬영이 있어가지고 매니저 형이랑 차를 타고 스케줄을 나가는데 동네가 꽉 막혀가지고 코끼리가 돌아다니니까 차가 막혔는지 그 촬영을 좀 늦었어요.
음.
한 삼십 분 정도.
음, 음.
스태프들이 다 기다린 거죠. 저 때문에.
아유, 예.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하고 이제 들어갔는데 왜 늦었냐고 어? 막 뭐라고 하시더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예.
응.
계속 물어보셔가지고 저 코끼리가 동네에 돌아다녀서 차가 막혀가지고 늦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반응하죠. 말도 안 된다고.
그렇죠. 더 욕 먹었죠.
어. 그 코끼리는 어디서 나온 코끼리야?
촬영 끝났는데 어,
어.
근데 옛날에 한번 그런 적 있었어.
그 집에 들어가니까 뉴스가 그 어린이 대공원에 퍼레이드
어.
어.
하던 코끼리가 일, 일곱 마리가 일곱 마리가 탈출을 한 거예요.
아. 그쪽이면 어린이 공원이 많다.
아, 맞네. 아, 그래서 집 앞에도 코끼리가 있고, 삼겹살집에도 들어가 있고.
어.
그러니까 한 마리인 줄 알았는데 저는 예, 일곱 마리가 예.
아.
오늘 오후 서울 어린이대공원에서 공연 중이던 코끼리 여섯 마리가 탈출해 인근 상가에 난입하는 등 큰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코끼리 한 마리가 대문을 밀치고 가정집에 쳐들어갑니다. 살림살이가 모조리 깨졌습니다. 같은 시각 근처 식당에서는 유리창이 모두 깨지고 기물이 파손되는 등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소방차가 긴급 출동하고 코끼리를 끌어내기 위해 지게차도 동원됐지만 생포작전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 참 상우 씨한테 그 특이한 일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예?
네.
아니, 진짜로.
코끼리 되게 무서운데.
그린
새끼 코끼리 봉고차만한 거.
애기, 어.
어. 아, 상우 씨도 좀, 예.
아, 승합차만 했어요?
아, 봉고차 하는 거 보니까 상당히 좀 나이가, 예.
어. 어. 봉선 씨보다 위잖아요.
어, 소련 알아요?
어.
예?
소련.
소련.
소련?
예.
예.
나 연식이 좀 있으시네.
어, 어, 나이가 좀 있으시구나.
어.
노래 거짓말 알아요? 거짓말?
예.
한번 조금만 불러주세요.
I'm so sorry, but
거짓.
왜요? 거짓말 뭐? 그 뭐, 어떤 말?
원래 좀 나이 드신 분은 난 네가 싫어졌어 이러시고요.
지오디.
아, 그런가?
근데 네.
딴 것도 있어요.
아, 그래요.
거짓말이야, 거짓말,
그거 완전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김추자 선배님.
아,
아니, 우리 저 상훈애는 저 혹시 술 좋아요?
술 안 좋아해요.
근데 왜 돌로 술 담궜어?
안 먹어? <laughs> 이게 막
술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전혀 못 마셔?
잘 마셔.
저기
아, 좋아하진 않지만 잘 마셔?
잘 마셔. 예.
술 버릇 있어? 술 버릇? 있구먼.
없.
삼 초 지났잖여.
<laughs>
아니 저기 술 마시면 저렇게 뭐 말도 많이 하고 그래요?
혹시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 같아요?
똑같아요.
변함이 없어?
똑같아요.
더 느려. 술 버릇 있구먼.
아니, 그러면 아, 근데 근데 사실 여자를 만나면 여자가 조금 싫어하겠어.
술 버릇 있어. 어.
아니, 여자친구랑 만나면 주로 뭐 때문에 헤어져?
집에 가자.
자, 그래요.
아, 그래요. 얘기하기 싫어.
그려.
생각해봐.
그래요.
그려.
헤어진 지 또 그 얼마 안 되고 그러면은
아, 얼마 안 됐냐? 저 삼 년.
삼 년, 삼 년 됐나요?
상처가 컸구먼.
그래요.
상처가 컸냐?
심하게 뜯겼나 본디.
어찌게 사기당했냐?
음.
아니.
옥잠판 갖고 왔어?
어떻게 노래 한 곡 더 들어?
사문에 친구 있는.
아이 왜 상훈애가 친구할 거죠?
아, 왜냐면 나 소개받고 싶어서 그러지.
아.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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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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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